학교는 학력과 인성이라는 두 축이 서로 균형되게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성이라는 큰 그릇 속에 학력이 담겨져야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예술 활동을 통해서 가장 큰 변화를 갖게 된 것이 있다면 우선 기초 질서를 확립하게 되고 인사를 잘하는 등의 선의적인 방향으로 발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 학생들이 학력 향상과 시너지 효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매년 교내 정기고사, 전국 단위 학력평가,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통해서 학생들의 성적이 두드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평소 접하기 어려운 악기 하나를 다루면서 졸업을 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결국 인성이라는 것이 갖춰진다면 자연적으로 긍정적이고 창의적인 그런 마인드로 변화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교가 1인 1예술 활동을 하게 된 동기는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자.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고민 중에 2011년 4월에 교육부로부터 창의 인성학교로 지정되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악기 하나 없는 가운데서 인근 학교에 사용하지 않는 악기와 고장난 악기를 바꿔 수리해서 소수의 인원들로 반을 구성해서 조금씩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만족도가 좋아서 이후로 매년 학교 예산과 공모를 통해서 단계적으로 악기를 구입하게 되었고 포항시내 최고의 강사 선생님들 모시고 지도하면서 학생들의 실력도 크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창의 중점 교육활동으로서 매주 토요일 오후에 13개 반의 1인 1악기와 100명이 넘는 동성 오케스트라 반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활동들은 대학 입시에서도 상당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서로 들어오고자 해서 매년 오디션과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도 우리 동성 오케스트라는 지역사회 및 기관 행사에 공연을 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포항동성고등학교는 전교사가 열정을 가지고 사제동하는 젊은 학교입니다. 학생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도 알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포항교육 발전의 디딤돌이 되는 학교, 보내고 싶은 학교, 오고 싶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항동성고등학교 학생 오케스트라 대표를 맡고 있는 이종석입니다. 학교에서 악기를 배운다는 게 흔한 기회는 아닌데 학생 오케스트라 활동을 통해서 트럼본이란 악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트럼본이란 악기를 태어나서 들어보지도 못했고 한 번도 보지 못한 악기라서 처음 악기를 시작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됐는데 옆에서 선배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친구들에게 의지하면서 그 어려움을 쉽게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합주를 할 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는데 서로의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연주한 부분이 아, 이런 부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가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서로 연습한 부분을 한 곡에 동시에 녹아들게 하는 부분이 힘이 들었는데 한 곡 한 곡 완성해 나갈 때 그 성취감이나 뿌듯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포항동성고등학교 학생 오케스트라에서 비올라를 연주하는 2학년 이지우입니다. 제가 다루고 있는 현악기의 특성은 손의 위치가 조금만 어긋나도 전혀 다른 음을 낸다는 것에 있는데, 그것은 제게 좀 더 섬세하게 악기를 다루게 하게 하였고, 그 섬세함이 학교에서도 드러나 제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빽빽한 학교 일정 속에서도 지친 몸과 마음을 일주일에 한 번쯤은 오케스트라를 통해 회복하여 다시금 학업에 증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케스트라 활동이 1, 2학년 학생들이 참여하는 활동인 만큼 교우관계를 넓혀 원만한 교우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170여 명의 학생들이 악기 수업을 한 번에 진행될 수 있는 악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과 후 강좌로 오케스트라에 편성되어 있는 플루트, 클라리넷, 호른, 트럼펫, 트럼본, 튜바와 현악기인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와 타악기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학생들이 배우고자 하는 선호도가 높은 피아노와 기타, 색소폰, 사물놀이 악기 등 다양한 장르에 걸쳐 악기 강좌가 개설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악기를 배우면서 아름다운 소리를 체험하고 있으며 인내와 도전을 배우고 특히 합주를 통해 나눔과 배려, 집중, 성취, 협동심을 배우고 있습니다. 심지어 의식음악을 연주할 때는 애국심까지 길러지고 있습니다. 1인 1악기를 배울 수 있는 강좌는 참으로 좋은 인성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악기를 배우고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할 때마다 행복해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선율만큼 아름다운 인성이 길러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항동성고등학교 학생들은 악기를 배우면서 행복해할 수 있기를 바라며 수준 높은 문화체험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